피부과 전문의가 콕 집어 알려주는 여드름 경구약의 모든 것. 항생제 편. 여드름 치료에서 경구항생제는 어떤 경우에 처방하나요? 경구항생제는 여드름균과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따라서 염증성 여드름이 많은 경우 흉터 위험이 높고 빠른 호전 필요한 단기 케어에 도움이 되죠. 또한 피지 분비나 면포가 많지 않은 경도에서 중등도 여드름 환자의 경우, 알러지 피부염과 동반된 여드름의 경우, 이소트레티노인 복용이 힘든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경구항생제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경구항생제에는 테트라사이클린 계열인 독시사이클린과 미노사이클린, 마크로라이드 계열인 록시트로마이신이 있어요. 독시사이클린의 상품명으로는 바이독시 정, 영풍독시사이클린 정 등이 있어요. 미노사이클린의 상품명으로는 미노신 캡슐, 미노클 캡슐 등이 있어요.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약의 드문 부작용에는 광과민 반응, 위장관 장애가 있으며 매우 드문 부작용으로 미노사이클린에 의해 피부에 생기는 청흑색 색소 침착이 있으나 정말 매우 드문 케이스입니다. 이 약들은 임부과 수유부, 12세 미만의 소아에게는 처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영구적인 치아 변색이나 골발육 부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경구 항생제의 마크로라이드 계열의 록시트로마이신이 있습니다. 상품명의 로지드 정, 사마록시스로마이신 정이 있어요. 여드름균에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만 1차 치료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처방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임산부와 소아에 비교적 안전하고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약과 달리 이소트레티노인으로 넘어갈 때 아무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부작용으로는 드물지만 위장관 장애가 생길 수 있고 마크로라이드 내성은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상 여드름 경구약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피부과 전문의가 전하는 바른 피부 이야기, 임원장의 더마로운 생활 유튜브 채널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려요.